태성입니다. 그리고 여기 제 동생인데요. 도티 스킨이 좋아서 도티 스킨을 껴놨대요.
도티가 좋아서요.
이번에는
저기요, 도티가 좋아서인데요.
드디어 나온 0.14.0을 시험해보는 그런 게 되겠습니다. 먼저 0.13.0에는 신기하게도 크리에이티브에서 조합이나 이런 갑옷을 거치할 수 있고 입을 수 있고 새로 나온 것들 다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. 새로 나온 것들이 요거랑 여기 제일 앞에 있는 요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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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리고 요거랑 요거랑 일단 요거부터 한번 볼게요. 자, 뭐예요?
아니, 할 거 준비해요.
먼저
발사기 같은 거 할까봐 버튼요, 레버요. 그거 레버 준비하는 건데요.
그 뭐지?
발사기 할까봐. 에이, 에이.
먼저 이렇게 아이템 액자가 나옵니다. 이렇게 딱 걸을 수가 있어요.
우뚜, 우뚜, 뚜.
이렇게 되고요. 두 번째, 가마솥. 한여가 물 좀 꺼내봐.
아, 네.
물
잠깐만. 여기? 물 있어.
넣어. 이렇게 가마솥이 됩니다.
아, 이건 왜 나? 호잇? 야, 이카. 이러면 어떡해, 나. 아, 형, 난장판이 됐는데?
이렇게.
아, 불 없애느라 블럭을 많이 썼다.
그리고 요거 상자 광물 수레. 야, 레일 꺼내봐.
어? 나 처음 보는데?
레일 꺼내봐. 그 전에 레일스 중계기.
레? 아,
이게 비교기. 중계기.
레일이라고? 형, 근데 나 너무 부려먹지 말라고, 나.
이게 분명 이게 비교기고 이게 바로 중계기예요.
형, 나 부려먹지 말라고.
중계기가 이거입니다, 여러분.
아? 형, 나 부려먹지 말라고. 형, 나 너무 부려먹지 마.
여기 파워레일. 잠깐만.
딱 설치해주고요.
아, 잠깐만. 아직 잘 안 됐어.
이게 어떻게 작동하는지 모르는데, 자, 여기 광물 수레가 있습니다. 상자 수레는 이렇게 열어서 짜란!
잠깐만.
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.
형, 그쪽에서 시작해야지.
크기도 상자만 하고
저쪽에서 저쪽에 버튼이 있는데.
헛죠. 하지만 부서지면 이처럼 안에 있던 내용물이 나오고, 깔때기 수레!
형, 형, 여기, 여기.
얘 메인이에요, 메인. 이렇게 던지잖아요? 들어가요. 던지나요? 들어가요. 그냥 나가봐.
진짜 안에 있는 거야?
그리고 TNT 수레. 이 TNT 수레는, 야, 이 TNT 수레 같은 경우는 이게 터져요. 수레가 터져요.
진짜?
그래서 이렇고,
안 터지던데?
하나가 야, 발사기, 내가 설치한 발사기 위에 블럭 설치해봐.
블럭이랑 블럭, 레버?
블럭이랑 레버 둘 다. 야, 빨리 줘봐.
으잉, 진짜 이거 안 되네.
빨리.
나 진짜 안 되네.
이렇게 나오고요.
이제 안에 없어.
나오고, 두 분 다 담고 보겠습니다.
나나나, 나나, 나나나나나나,
이게 공급기, 깔때기. 공급기는 저도 잘 뭔지 모르겠는데, 공급기는 발사기랑 비슷한 것 같아요.
나나나. 나 물 없앨게.
아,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.
뭔데?
아,
공기기 어떻게 사용하는지 알았어? 어떻게 한대?
여기에 공급기 딱 넣어주고,
난장판이 됐어.
이렇게요? 맞아요, 이거?
아닌데요? 잠깐만요.
전 제보 잘못된 거 아닙니까?
제보라니?
제보 진짜 들어왔어.
어떻게 들어왔는데?
그냥 들어왔어.
아, 형한테 제보가 들어오는 게 말이 안 되잖아.
돼.
돼?
그럼 여기까지 오늘 1-1편 1편 0.14.0 확인 모드
벌써? 아이, 가만히 좀 있으세요. 자, 가만히 있으세요. 가만히 있어요.
였습니다.
가만히 있어, 가만히 있어.